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스프레소 기계를 언박싱 해보려고 하는데요. 감사하게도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언박싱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선물 보내주신 기계 이름이 버츄오 팝 캔디 핑크고요. 그리고 버츄오 디스커버리 셀렉션 100팩 이렇게 두 개가 선물로 왔습니다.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이게 버츄오 팝 이렇게 택배 상자에서 꺼냈고요. 이게 버츄오 팝 캔디 핑크입니다. 제가 구매한 색상은 요 핑크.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상자에서 너무 안 나와서 꺼내다가 찢어졌어요. 아, 이게 뜯으면 이렇게 색깔이 변하네요. 한 번도 안 뜯었다는 그런 건가 봐요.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열면, 이렇게 정품 등록할 수 있는, 네, 이런 게 있고요. 열면은, 약간 이렇게 세심하게 이런 식으로 좀 덧대 있네요. 상자 뜯을 때, 네, 뜯을 때 좀 상처 안 내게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제가 구매하면서 이것도 같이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재활용. 네스프레소는 이 캡슐을 한 번에 모아가지고 수거를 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재활용 백입니다. 그리고 사용 설명서, 네, 설명서랑 안전 사용 설명서인가? 네, 안전 관련된 그런 설명서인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있고, 그 다음 부품이 하나씩 있는데 하나씩 꺼내볼게요. 아, 이거 웰컴 키트네요. 웰컴 키트가 12개 있다고 했거든요. 이거 한번 뜯어볼까요? 무슨 맛이 오는지는 저도 몰라가지고.
아, 되게 포장 예쁘게 해서 온다. 이렇게 웰컴 키트인데 다 영어라서 네, 아무튼 커피입니다. 기계를 하나씩 꺼내볼게요. 이게 뭘까? 제가 거꾸로 열었나봐요. 아닌가? 아, 거꾸로 안 열었네. 기계가 조금 무겁네요, 생각보다. 이게 기계 꺼냈을 때 첫 모습이고요. 한번 비닐 벗겨서 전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비닐 벗긴 버츄오팝 모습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뭐 아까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열 수 있나 봐요. 이렇게 열어서 여기다가 캡슐 넣고 다시 닫고 다시 잠그면 이 버튼을 눌러서 여기로 출력이 되는 그런 방식인가 봐요. 여기 이렇게 끼우는 것 같고 뒤에는 이렇게 물통이 있어요. 그래서 물통도 보니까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물 넣고 빼고. 색깔이 예뻐요. 제가 분홍색을 좋아해서 분홍색으로 보내주셨거든요. 이건 뭐지? 엄마. 아, 이게 캡슐, 다 쓴 캡슐이 여기로 모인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다 쓰면은 여기 있는 걸 한 번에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기계는 보여드렸고요. 아까 이제 그 웰컴 키트 요 12가지 맛 말고 100개짜리를 하나 더 주문을 했었는데요. 그것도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거고요. 상당히 좀 커다래요. 그리고 뒤에 맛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에스프레소가 40ml짜리, 80ml짜리, 그리고 그랑롱고 150ml짜리, 머그 230ml짜리 이렇게 총 4가지 종류고요. 총 10가지 맛이 들어있나 봐요. 하나당 10개씩 들어있나 봐요. 네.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있네요. 맛은 하나씩 정해서 하면 되는 것 같고, 이게 뭐지? 아, 얘 그냥 공간, 아, 그냥 빈 공간 채우는 용도였네요. <laughs> 이렇게. 그럼 총 112개.
그리고 이게 지금 뭐 행사 중인 것 같은데 커피 머신을 구매하면은 이거를 같이 주거든요. 이게 이름이 봉보니에르라고 이제 거치대? 캡슐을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이라고 하더라고요. 총 50개까지 보관 가능하고요. 이렇게 포장되어 있어요. 열어보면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그냥 이렇게 세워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총 50개까지 캡슐이 들어간다고 해요. 아까 그 100개짜리 캡슐이랑 요 봉보니에르랑 같이 들어있었던 게 요건데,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캡슐마다 가격 그리고 클럽 멤버 혜택 요런 게 있네요. 이거 두 장이 왔어요. 이거는 제가 따로 여기 한번 올려드릴게요. 한번 참고하시라고. 네. 그 다음 이게 또 왔네요. 이 아까 그 재활용하는 그 봉지 이게 또 왔네요. 이건 총 2개가 온 거네요. 저는 언박싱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지금 네스프레소 홈페이지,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은 이벤트를 좀 하고 있거든요. 제가 찾아왔는데 그 버츄오팝 캔디 핑크 요게 19만 9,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디스커버리 셀렉션 100팩, 100개 있는 요 캡슐 100팩은 94,500원. 근데 이제 지금 2월 27일까지 그 커피 머신을 구매하면 7만 원을 할인하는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소진시 조기 종료하기는 하는데 2월 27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날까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웰컴 키트도 기계 구매하면은 같이 주는 것 같고요. 12개, 12가지 맛 그 웰컴 키트. 그리고 이 봉보니에르 요것도 무료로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아마 금액대가 얼마 이상 넘어가면은 무료 옵션으로 추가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한 번 더 확인해가지고 자막으로 달아놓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7만원 할인받아서 총 22만 3,500원입니다. 요 100개짜리랑 요 버츄오팝 캔디 핑크 해서 총 22만 3,500원. 네. 앞으로는 따뜻한 커피를 바로바로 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커피 내리는 영상이랑 그리고 처음 오면은 청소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청소하는 기능도 여기에 탑재가 되어 있대요. 그래서 청소하는 영상까지 한번 찍어가지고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언박싱 끝! <laughs> 안녕. 지금 뭔가 안 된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이게 뭔가 지금 잘못된 것 같아요. 네, 일단 제가 커피 머신이 어제 받았는데 이게 뭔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이게 물을 못 빨아당기고 계속 기계에서는 큰 소리로 이제 돌아가는 소리는 나는데 물이 추출이 안 되는 현상이에요. 기계도 안 되고 연락도 안 오니까 <laughs> 화가 조금 나 있었는데 보니까 홈페이지에 주말에도 고객센터는 운영을 한다고 적혀져 있길래 오늘 한 번 더 연락을 드렸어요. 그 상담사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커피머신 관련해서 상담이 가능한 상담사분이 계시고 상담이 안 되는 상담사분들이 계신데요. 근데 다행히 오늘 연락했던 상담사분께서는 상담이 가능한 상담사셔서 이제 안내 전화를 받으면서 기계를 작동을 해봤는데 작동을 한 3번 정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현상만 계속 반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점검을 받기로 일단은 해서 다음 주에 수거를 하러 오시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점검 받고 제가 다시 받는 데까지는 5일 정도, 한 일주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일주일 동안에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임대 기기를 대여를 해주신다 했는데 저는 받지 않기로 했어요. 왜냐면은 이거를 또 제가 받으면은 일주일 동안 사용하고 다시 또 포장해서 다시 또 수거해 가셔야 되고 이게 좀 번거로울 것 같아서. 그리고 이게 기계가 만약에 부품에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새 제품으로 이제 교환을 해서 새 제품으로 제가 받게 되는데, 만약에 기계 자체에는 이상이 없는데 상담사분 말씀으로는 기계 안에 공기가 차 있어서 그 공기 때문에 물을 못 빨아당기는 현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거 때문이라면은 이제 그거를 AS에서 좀 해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 기계를 그대로 제가 다시 받는 그런 형식으로 이루어진대요.
그래서 아무튼 일주일 정도 기다리면은 이제 그쪽에서 점검을 해서 저한테 이제 다시 보내주시는 걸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쉽지만 한 일주일 정도 더 기다린 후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